안녕하세요. 재순띠, 앙재순띠의 앙재순띠입니다. 오늘은 리뷰 영상인데요. 문구점에서 산 팔색 볼펜 너무 예쁘죠? 이걸로 그림 그리기 쌉 가능인데 아쉬운 게 거, 핵심인 검은색이 없어요. 그리고 어, 초록색 살라 그랬는데 은색밖에 없어서 외계인 안경 리뷰해볼게요. 음, 불량이었다. 씨, 망했다. 와, 이, 이거지 이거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하, 떨린다. 하나, 어, 하나, 하나, 둘, 셋. 빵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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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상. 너무 멋지지 않아요? 거꾸로 써볼게요. 이거는 거꾸로 쓰는 묘미가 있지. 예. 와, 너무 찐딴가? 이거 그냥 계속 쓰고 진행해볼게요. 살색 볼펜. 어, 일단은 회색과 빨간색, 핑크색, 보라색. 어, 뭐라고요? 잘 보이긴 하냐고요? 잘 보여요. 사서 써보던가. 아무튼 주황색, 노란색, 초록색 개 많네. 일단 파란, 아니, 씨, 파란, 응, 파란색이 아니라 하늘색이야. 아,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리뷰 영상을 올릴 거고, 그리고 흑봉이티비 있잖아요. 아, 아니, 아니에요. 어우. 흑봉이티비 그 제 친구인데요. 갑자기 영상 많이 올리길래 저도 그냥 올려봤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아니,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 너무 길다 영상이. 동영상 처음, 아, 처음이란다. 씨. 안녕히 계세요. 아, 진짜 그만해야겠다. 안녕. 저 배고파요. 바이.